안녕하세요. 트리니티 TV 양기열 원장입니다. 우리가 흔히 피임약이라고 부르는 호르몬약은 여성 호르몬 성분으로 되어 있어서 피임뿐만 아니라 생리통, 불규칙한 생리, 비정상적인 출혈 등에 아주 다양하게 사용이 되는 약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흔히 쓰이고 있지만 복용 방법이나 주의사항을 잘 모르는 채로 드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오늘은 호르몬약의 금기증, 그 중에서도 가장 첫 번째로 흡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복합 경구 피임약의 허가사항을 변경했는데요. 그 내용 중 한 가지가 삼십오 세 이상 흡연자는 복합 경구 피임약 금지입니다. 복합 경구 피임약이 우리가 흔히 약국에서 살 수도 있고 병원에서 처방받기도 하는 그 피임약을 말하는데요. 흡연하는 분들은 경구 피임약을 피하는 게 좋다, 이런 뜻입니다. 특히 하루에 열다섯 개 피 이상 흡연을 하시는 분들은 절대 금지입니다. 흡연을 하는 분들 중에서 피임을 원한다면 피임약이 아닌 다른 방법을 찾으셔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피임약의 부작용 중 하나가 정맥혈전 색전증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혈액이 덩어리져서 혈관을 돌아다니다가 뇌, 심장 이런 중요한 부분의 혈관을 막는 것을 색전증이라고 하는데요. 뇌를 막으면 뇌경색, 심장의 혈관을 막으면 심근경색, 이런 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흡연은 그 자체로 심근경색, 뇌졸중 등의 심혈관 질환을 일으킬 수 있어서 흡연을 하면서 경구 피임약을 복용하게 되면 이런 색전증의 부작용이 확률이 더 증가할 수밖에 없겠죠. 가끔 호르몬 치료가 필요하신 분들 중에 어, 금연을 설명하게 되면 금연이 너무 어렵다, 좀 줄여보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러다가 별 문제가 없으면 또 계속 피고요. 음, 물론 아무 문제도 없을 수도 있습니다. 흡연을 하지 않는 분에 비해서 부작용이 생길 가능성이 증가한다는 말이지 반드시 문제가 생긴다는 말은 아니니까요. 하지만 이게 얼마나 위험한지는 알고 계셔야겠죠. 또 간혹 보면 담배는 안 되지만 그럼 전자담배는 괜찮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음, 아직까지 경구피임약 복용 중에 전자담배를 사용하는 여성분들 대상으로 심혈관 위험도를 조사한 연구는 아직까지는 없는 상태예요. 하지만 전자담배가 일반 담배에 비해서 덜 해로울 수는 있지만 심혈관 질환에서는 여전히 해롭다는 연구 결과들이 많기 때문에 전자담배 사용하시는 분들은 경구피임약 복용할 때 좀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흡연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부작용 확률도 점점 더 높아지기 때문에 담배든 전자담배든 안 피는 게 가장 좋겠죠. 진료를 하다가 호르몬약을 복용해야 한다 이런 경우에 설명을 드리면 피임약 먹는 게 너무 무서워요 이렇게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저는 피임약보다 담배가 더 무섭습니다. 왜냐하면 호르몬약은 수많은 의사들이 효과를 높이고 부작용을 줄이기 위해서 오랜 시간 동안 연구해온 약이고 장점, 단점들도 잘 알려져 있고 제대로 잘 복용한다면 부작용 확률도 매우 낮은 약입니다. 피임약에 대한 걱정은 잠시 접어두시고 금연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피임약과 흡연의 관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트리니티 TV 양기열 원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